어서오세요, 도토리묵입니다.
다람쥐입니다.
요 며칠 너무 더워가지고 비가 좀 내렸으면 했는데 예보에는 오늘 제법 내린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도착하니까 저희 예상한 것보다는 그래도 좀 많이 내리는 수준. 비 온다고 오랜만에 비 와서 그런지 또 캠핑장에 아무도 없으시네 그냥. 응? <laughs> 이거 참. 비 오면은 저희가 타프로 갖고 오는데 오늘 바람 소식이 좀 있더라고. 그래서 약간 후달려가지고 쉘터로 좀 준비를 했습니다. 오. 컵 있어? 어. 야, 오늘은 예보에서 좀 겁을 많이 줘서 그런지 캠핑장에 저희 말고는 아무도 없습니다. 오기 전에 다른 캠핑장 갔었거든요. 근데 거긴 좀 사람이 좀 있더라고. 근데 이상하게 여기는 지금 한 팀도 없고. 아, 진짜 여러분 진짜 운 좋으시다. 예? <laughs> 빨리 좋아요 한 번씩 누르시고 구독 한번 누르시고 여러분. 아, 맞다.
맛있다.
와, 미쳤다 진짜.
뭔지 알아?
튀김값. 아이고, 여러분.
<laughs>
아,
아, 좋다. 아, 맛있지? 맛있어.
비 올 때는 이런 기름 냄새가 좀 나야 돼. 그래.
어, 맛있게 됐다, 되게.
와.
되게 시원하게 내리네. 근데 여기가 정말 오랜만에 왔거든요. 집에서 좀 가까워요. 그지? 한 4, 5년 됐나?
그 정도 됐어.
근데 와보니까, 와, 진짜 이 나무는 거짓말을 안 하는 것 같아요. 엄청 자랐어요, 진짜. 그때 나무가 이렇게 막 이렇게 크지 않았는데.
근데 사람이 없단 말이에요. 비가 오는 것도 있는데, 아, 이거 내가 다음에 내가 그냥 자막으로 써줄게. 나도 이게 맞나 싶을 그런 게 약간 있었어요. 예.
어? 아유.
아, 좋다.
아. 뭐.
더운 거보다 낫잖아.
응?
더운 거보다 낫잖아.
응. 도착해서 설치했을 때보다는 한 2배 정도는 더 내리는 것 같아요. 굵기는 뭐 비슷한 것 같은데 내리는 양 자체가 많아졌어. 쏟아 붓는 그 양 말이죠, 그게. 저희가 어지간하면은 우중캠핑 할 때 타프를 사용하는데 오늘은 쉘터 갖고 나오길 잘한 것 같습니다. 그렇게 덥지도 않고 선풍기 있으니까 생각보다 좀 약간 시원한 느낌? 그게 생각보다 되게 커요.
나는 오늘 타프보다 이게 훨씬 나은 것 같아.
그래, 그 얘기했어.
아, 그래?
어.
어. <laughs> 아, 왜냐면 진짜
말소리가 안 들려. <laughs> 말소리 안 들려, 여러분. 어?
이게 바람이 하나도 안 들이치니까, 와, 그게 너무 좋다, 진짜.
미스트처럼 들이칠 수 있단 말이죠. 근데 아, 오늘은 뭐 너무 쾌적하네, 그냥. 너무 쾌적해. 네, 도착하고 나서 지금까지 비가 계속 내렸잖아요. 근데 배수 하나는 기가 막힙니다, 진짜. 아스팔트 쪽에는 좀 이제 고인 것도 아니고 그냥 일반 도로에 있는 정도로 물이 좀 있긴 하고, 사이트에는 물이 고인 데가 하나도 없어요.
다 한 거야? 아, 와, 비 엄청 온다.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어.
내일 새벽 예상 강우량 찍힌 게 20, 30 막 그렇게 찍혀서 나오네. 거의 맞게 흘러가는 것 같긴 한데, 그렇게 되면은 새벽에는 아마 좀 자다 일어나야 될 것 같고, 아마 오늘 밤까지는 한 대충 한 이 정도에서 이거보다 조금 더 많이 내리는 정도? 그 정도가 될 것 같은데, 계속 말씀드리지만 오늘 이 조합이 너무 좋다 진짜. 어?
안 그랬으면 막 엄청 부딪혔을 것 같아.
타프였으면 약간 조금 부담됐을. 바람이 세게 안 부는데 워낙 많이 내리니까 바람 조금만 불어도 막 이렇게 부딪히고 그랬을 것 같다. 이거 이 얘기죠. 그리고 또 여기는 뭐 캠핑장은 또 보여드릴 게 없어요. 아까 또 한 분 왔다가 그냥 서성이더니 그냥 차 돌아서 나가시더라고.
캠핑장에서 차량이 그렇게 반가울 땐 처음이었어. 근데 그냥 가시더라고요.
오, 뭐야 이거? 두꺼비 많네. 와. 개수대 뭘 하는데 하러 가는데 뭐 펄쩍펄쩍 뛰더라고. 어이씨.
발견했어?
있어 있어. 와, 나 저렇게 큰 거 진짜 오랜만에 보네. 나 비가 조금 들려서 그런지 저런 애들 좀 기어 나오나 봐. 아까 여기 보니까 뭐 뱀 조심 그런 거 써있고 그러던데. 아, 쟤 보니까, 아니 쟤를 보니까 뱀은 없겠네. <laughs> 씨. 어휴. 가, 가. 가. 저기로 가. 가, 가. 가, 가. 생긴 거 보셔서 아시겠지만 제가 뭐 이렇게 두꺼비나 개구리 이런 걸 못 만져요. 개구리는 좀 어떻게 만지겠는데 지금까지 봤던 애 중에서 제일 사이즈가 있네. 아이고, 아이고. 아, 다람쥐님이 등갈비 삶아가지고 그거 들고 가는데 나 없는 줄 알았잖아 진짜. 어?
그걸 저기다 버려 빨리 꼬챙이. <laughs> 이거 저기 뭐 등갈비 삶은 거 쏟을까봐 와 진짜 너무 놀랐어요 진짜. 바로 앞에서 막 뛰어다니는데 와.
예전 같았으면 비 오고 그치면 뭔가 좀 짱나고 그랬는데, 아, 오늘은 진짜 세차게 왔어. 이제 그쳐도 나는 좀 뭐 심적으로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핫도그 뚫어.
바닥은 좀 탔을 거야.
위에는 괜찮아?
위에는 괜찮아.
어, 먹어봐.
뭐라 했나? 마루나? 마루나 약주. 예. 냄새가 약간 정종 같은 느낌이다.
아, 그래? 약주인가 보다, 약주. 김치랑 먹어. 어때? 맛있어? 아, 이게, 너무 하얘서.
근데 이게 맛이 없을 수가 없었어.
근데 원래 색깔이 더 빨개야 되는데 제가 고춧가루를 안 가져왔어요. 그래서 지금 약간 허연홀간데 진짜 맛있어요. 김치가 맛있어서.
저희 어머니가 담근 김치. 응?
비가 확 그쳐버렸어, 그냥 갑자기. <laughs> 엄청 쏟아지다가. 맛있다.
오늘 비 소리 들으면서 이렇게 탁, 응? 이렇게 소리 없는 등갈비 김치찜 먹으면 딱 좋겠다 했는데,
<laughs> 갑자기 뚝 끊겼어. <laughs>
그냥 진짜 여러분 그냥 무 썬 것처럼 한순간에 그냥 뚝 끊겼어요, 진짜로. 야, 신기하네, 진짜. 응? 사실 이러면 내일 새벽에도 비가 그렇게 올 것 같지 않아? 그냥 예보는 그렇게 했는데 지금 상황 봐서는 그럴 것 같지 않아. 응? 너무 시원하다, 진짜. 그제?
쾌적해서 다행이다, 진짜.
맛있다.
등갈비 한번 드세요. 딱 등갈비 먹기 좋은 날씨야.
근데 이건 김치가 맛있어야 맛있어? 아, 도토리니 엄마 김치는 진짜, 진짜 너무 맛있어.
영상에서 맨날 싱글벳만 말씀드렸는데 이게 배추김치도 저희 어머님이 장난 아니거든요. 응? 저 비가 그친 게 막 그렇게 막 아쉽거나 그러지가 않아요.
근데 요즘엔 별로 막 비 막 그런 게 별로 잘 모르겠어.
아니, 그런 것도 있는데 너무 더웠었잖아.
어, 응.
그러다가 비가 내리고 되게 좀 살만해졌단 말이에요. 시원하면서 살만해졌단 말이지. 그러다 보니까 그것만으로 나는 좀 충분히 뭐 만족을 합니다, 여러분, 진짜. 응?
뭐 두꺼비 들어올 데가 없겠지, 이제? 안으로? 이제?
자.
응. 너무 놀래가지고.
근데 이게 그런 게 있네. 저희는 습한 거를 이렇게 잘 못 느끼겠거든요. 근데 김이 금방 눅눅해진다.
아, 그러네.
그지? 몸은 괜찮거나. 저희도 집에서 막 하면은 막 제습기 막 틀어, 제습기 2대 돌리고 그러는데 이게 우중캠핑 나오면은 그렇게 막 습한 거를 그렇게 잘 모르겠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김은 바로 알아채리네. 응.
정말. 근데 여기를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한 4, 5년 전에 왔었다고. 엄청 더워서 2박 3일 있다가 우리 야반도주 했지, 그지?
그렇지.
그때 막 기억나지? 근데 그때는 잘 몰랐는데 오늘 와보니까 약간 시설이 되게 좀 열악한 것 같아요. 이게 개수대도 저 밖에 아까 거기 보신 그거 딱 두 개, 세 개 있고 화장실도 그렇고 좀 약간 좀 그때는 잘 몰랐었어. 근데 오늘은 좀 약간 근데 저쪽하고 다른가?
그때는 그렇지. 아니, 저기도 비슷해.
응. 아, 그래?
그때도 근데 우리 포함해서 두 팀밖에 없어서 그랬지. 저기도 비슷해.
음. 근데 좀 약간 좀 그게 조금 요즘 막 캠핑장이나 뭐 휴양림, 자연휴양림 막 이런 데보다는 약간 좀 열악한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오늘 왔는데. 근데 조용해서 좋아요. 아무도 없어서.
밥 숟갈 딱 내려놓으니까 다시 또 비가 내립니다. 아, 시원해. 오씨, 뭐야. 한 5년 전에 왔을 때는 저 반대편을 쓰긴 했지만은 썩 나쁘진 않았었거든요. 근데 5년 지나고 오니까 글쎄 뭐 나무는 좋아지긴 했는데 시설이나 이런 것들은 되게 좀 많이 열악하다는 걸 좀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뭐 카라반이나 글램핑 같은 시설이 있어요. 그쪽으로 좀 많이 오시는 것 같더라고요. 저희도 체크인 할 때 직원분이 말씀하시길래 왜 그쪽을 사용 안 하시냐고 그러시더라고. 그래도 오늘은 뭐 저희밖에 없고 생각보다는 바람이 그렇게 부는 지역은 아닌 것 같아요. 새벽에 많이 온다라고 하는데 글쎄 뭐 모르겠어요. 이렇게 계속 내리면 많이 오는 거고, 안 그러면 저녁 먹을 때 직전처럼 바로 그칠 수도 있는 거죠. 근데 낮에 내렸던 거를 생각하면은 뭐 그렇게 걱정되진 않아요. 배수 문제는 뭐 전혀 없고, 일부 여기 앞에 도로 있잖아요. 거기 포장해 놓은데도 물이 금방금방 빠지긴 하더라고. 그래서 저희가 체크할 거는 혹시나 뭐 이제 미스트처럼 떨어지는 데가 없는지 그거 하고, 그 다음에 바람 같은 거, 자기 전에 바람이 예보가 얼마나 돼 있는지 그거만 체크하면 될 것 같아요.
아, 잠 진짜 잘 자겠다. 아, 너무 좋다. 오랜만에.
밤새 내렸습니다, 비가. 영상에 보여드린 대로 뭐 더 내리고 덜 내리고 그런 게 없이 그냥 꾸준하게 밤새 그렇게 내렸어요. 근데 비만 그렇게 내렸다면은 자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었는데 천둥번개가 진짜 깜짝깜짝 놀랄 정도였으니까 와, 천둥번개 때문에 잠을 잘 못 잤죠. 철수할 때까지는 그냥 비 계속 내릴 것 같아요. 예. 어느 정도인지는 좀 가늠이 안 되는데, 아씨, 난 빨리 집에 가서 자고 싶네 그냥. 어?
아니, 새벽에 한 6시, 6시쯤 눈을 떴는데 여기가 막 물이 그냥 엄청 들어찼더라고요. 이 밑에가. 여기 지금 쓰레기통 있잖아요. 이게 거의 물이 한 이만큼 찬 거야. 그 놀래가지고 집에 가야 되는 거 아닌가 했는데 좀 어느 정도 비가 조금 잦아드니까 그냥 잘 스며들더라고요. 배수는 진짜 기가 막히게 돼 있다. 와. 근데 밤새 들어왔어요. 비가 밤새 들어오고 번개도 계속 치고 천둥도 치고 무섭더라고요. 안 들리죠, 잘. 비도 엄청 오고 천둥도 치고 막 번개도 치고 그래서 좀 무섭긴 하더라고요.
물이 좀 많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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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 정도면은 뭐 철수할 때 뭐 문제 없을 것 같아요.
음.
차도 바로 옆에다 댈 수 있으니까. 텐트만 마지막에 정리하면 되니까, 그지?
제 집에서 그냥 아예 싹 다 꺼내놔야 될 것 같아. 그지?
내가 이건 주말까지 내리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한 토요일까지는 내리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오늘이 목요일이니까 이번 주에 두탕 뛰시는 분들 많으시겠네. 성수기다 그래가지고 또 부랴부랴 그러지 말라고. 캠핑을 즐기셔야지. 맨날 뭐 비만 찾아다니고 뭐 그러면 됩니까? 어? 그래서 저희도 내일 나가려고요.
어. 근데 진짜 어제 이거 쉘터 가져 나온 게 신의 한 수였어. 그지? 원래 저희가 진짜 어제도 얘기했듯이 타프는 챙겨가지고 가거든요, 여름에. 근데 어제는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와, 근데 이거 진짜 잘 가져온 것 같아.
다행인 건 어제 온도가 낮아가지고 쉘터 사용하는데도 크게 부담이 없었었거든요. 한 21도, 22도 그렇게 나왔으니까 온도 덕을 조금 보기도 했죠, 여러분. 응?
그리고 미스트처럼 안 날리잖아, 일단. 대부분 이런 거 좀 잘못 사용하는, 아니, 잘못 만든 텐트들은 막 미스트처럼 엄청 뿌리잖아. 응.
아, 이거 좋다. 더 먹어. 그러면. 야, 예. 지금이다, 지금. 다람쥐님.
그쳤지?
제일 조금 내릴 때. 부슬비처럼 내릴 때 이때 그냥 후딱 정리를 해야죠. 아, 근데 축사 냄새가. <laughs> 아, 잠깐만, 이게 왜 이렇게 세지죠, 축사 냄새가. 어?
지금 한 10시 반 정도 됐는데 일찍 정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제는 괜찮았었는데 아이고 오늘 아침에 축사 냄새가 그냥 들이닥치는데 그거 견디기 힘들더라고요. 때마침 비도 좀 가늘어졌으니까 말이죠. 한 5년 만에 다시 온 캠핑장인데 아, 왜 이렇게 열악한지 모르겠어요. 그때는 잘 몰랐었는데 전체적인 시설도 좀 열악하지만은 이번 여름 못했던 우중 캠핑을 좀 몰아서 한 것 같아서 그래서 마음이 조금은 시원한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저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 또 뵙죠.